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삼 점 이 버전 전반부 캐릭터 픽업과 무기 픽업 배너 전체적으로 분석해볼까 합니다. 일단 오성 캐릭터인 나히다와 요미를 뽑을 때 돌파를 어디까지 할지, 전무를 뽑을지 말지에 대한 큰 맥락에 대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자면, 일단 요이미야 나히다 둘 다 없다고 가정했을 때 나히다 명함, 요미 명함, 나히다 이돌, 나히다 전무, 요미 전무 이 순서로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요이미야라는 캐릭터 자체를 뽑을지 말지에 대한 부분은 제 채널에 이전 영상에서 다룬 부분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나히다 이돌보다 요미 명함을 우선 추천드린 이유는 육성 재화가 많이 들어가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원신은 캐릭터의 존재 자체가 가져오는 새로운 메커니즘의 재미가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나히다를 이돌까지 하는 과정에서 스킬 사이클이 변화한다거나 파티 구성이 변하거나 그런 게 있다면 그건 그거대로 재미가 될 수도 있겠죠. 만약 일 돌에 그런 효과가 있다면 나히다 일 돌을 먼저 하고 요미 명함을 가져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히다 전무보다 나히다 이 돌을 우선 추천드린 이유는 나히다의 개수 특성상 사성이든 오성이든 쓸 수 있는 무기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전무의 성능은 나히다가 쓴다면 정말 사기적으로 좋지만 닐루처럼 전용 무기 외에 대체할 만한 무기가 거의 없는 정도가 아닌 이상 개인적으로 필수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자신의 과금 여력에 따라 나히다 명함만 확보하고 존버하실 분들도 있을 거고, 과금력이 좀 되면 그 이상을 바라보실 텐데 잘 고민하셔서 좋은 뽑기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캐릭터 픽업에서 뽑기를 고민할 땐 저는 개인적으로 그 캐릭에게 어울리는 무기와 그 캐릭터를 위한 파티 조합 구성이 픽업 내에서 전체적으로 잘 나오는지가 관건이라고 봅니다. 먼저 나히다 부분입니다. 일단 스킬 개수가 원마와 공포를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기와 파티 범용성을 매우 넓게 가지는 편이라 현재 픽업에 등장하는 무기 픽업의 오성 전용 무기인 천일밤의 꿈과 사성 픽업 무기인 음유시인 악장도 나히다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무기입니다. 조합 구성 측면에선 솔직히 레이저는 기본적으로 물리 딜러이며 노엘도 바위 딜러라서 원소 반응을 적극 지원하는 나히다와의 조합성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베넷과 요이미야는 상황에 따라 나히다와의 조합성이 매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신과 함께하는 요이미야입니다. 솔직히 무기 픽업이랑 캐릭터 픽업 엮어서 보면 그래도 사성에서 베넷이랑 어울리고 무기도 비례랑 녹스날까지 쥐어주다 보니까 요미 이래도 안 뽑아? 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과금 여력에 따라 잘 결정하시면 좋겠네요. 베넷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들 잘 아시다시피 저돌파 유저분들은 이번 기회에 무조건 한두 명 정도는 건져 오시는 게 좋습니다. 무기 픽업에 나오는 사성 피리검은 베넷이랑은 어울리지 않으니 오성 어울리는 무기가 없다면 뒷골목 있으신 분들은 그거 쓰시거나 가성비 좋게 수메르 단조 무기인 원목검 만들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노엘입니다. 히바트 최고의 메이드이지만 사실 뉴비분들에게 현 메타에서 적극적으로 키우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물론 저는 노엘 잘 키우면 정말 강하게 이쁘게 활용 가능하다고 보긴 하지만 당장에 수메르 캐릭터들이 대거 출시되면서도 가성비 좋은 절연 성유물과 도금 비경을 돌아야 하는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껍데기 비경을 돌 레진 여유가 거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레이저입니다. 어쨌든 현 메타에서는 물리 딜러의 이점이 크게 없기 때문에 나온다면 나중에 여유 될 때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기 픽업 분석입니다. 무기별로 어울리는 캐릭터를 매칭했으니 해당 무기를 쓸만한 캐릭터가 있을 때 픽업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히다와 요이미야 중에 한 명만 키우실 분들은 이번 무기 픽업 손 안 대는 걸 추천드리고, 그나마 사성 라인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조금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 삼십 연차까지만 딱 정해서 해보고 원하는 사성 무기를 얻든 못 얻든 강인한 의지로 손 떼시면 되겠습니다. 나히다 전용 무기의 경우 미코랑 설탕까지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핵과금 유저분들이 오재련하고 남으면 줄만하고 그 외에는 그냥 나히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뢰랑 녹스날 같은 경우 똑같이 요이미야랑 타타리 쓸만하고, 피리검은 사실 그렇게 좋은 무기로 보긴 어렵지만 굳이 누군가가 쓴다면 공격력 개수를 가지는 진과 치치가 무난하게 거쳐가기 좋은 무기입니다. 해보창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이번 무기 픽업 사성 중에 주인공이라 할 수 있고요. 재래대검의 경우 초반에는 쓸만한 캐릭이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요즘은 신규 캐릭이 계속 유입되면서 사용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유와 도리가 사용하기 좋고 중훈이 쓴다면 파티에 다른 얼음원소 메인 딜러가 있을 때 얼음 서포터로 활용할 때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유시인의 악장도 웬만한 법구 메인딜 포지션 캐릭터들이 충분히 성능 좋게 쓸만한데 그 중에서도 몇 명 꼽아보자면 미코, 클레, 연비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삼 점 이 버전 전반부 픽업 배너 분석이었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 있거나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정중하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